자, 오늘 이 본문에 보면 다윗이 살아 있을 때 요나단을 생각하고 그 요나단의 집안에 살아있는 자가 누구인가를 어, 어, 확인해 봅니다. 확인해 보니 다 죽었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살아있는 생존자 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가 바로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었습니다. 사울과 그 세 아들, 요나단을 포함해서 사울과 그 세 아들이 죽었을 당시 이 므비보셋은 어린아이였어요. 그런데 이 충격적인 소식을 듣고 사울 왕가 집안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그래서 막 서로 바삐 움직이고 도망치다가 이 어린 아들 므비보셋을 들고 가다가 유모가 이 아이를 놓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다리를 크게 다쳐서 오늘 이 본문에 보면 두 다리를 다 절었더라. 그러니까 큰 장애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어쩌면 사람 구실을 할 수 없는 그런 큰 장애를 딛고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약간 다른 각도에서 생각해 보면 만약에 이 므비보셋이 멀쩡했다면 지금까지 살아 있었을까? 여러분, 그럴까요? 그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 권력이 사울이 죽고 다윗에게 넘어간 순간부터 이 일반 백성들이 어떤 오해를 하냐면, 야, 이 사람들은 사울의 사람들이니까 이 사울의 사람을 죽여가지고 다윗에게 갖다 주면 자기들이 무슨 큰 상을 받는 줄 알고 그렇게 착각하고 있었다 이 말이에요. 실제로 사울의 마지막 남은 아들 이스보셋이 누구에 의해서 죽게 됩니까? 예, 아브넬이라고 하는 실제 권력자가 죽자마자 사실 이 이스보셋을 측근에서 섬겼던 측근에서 섬겼던 그 두 사람이, 두 형제죠. 바로 이스보셋을 죽여가지고 그 머리를 누구한테 갖다 바쳐요? 예, 다윗 왕한테 바치잖아요. 그러면 막 다윗이 좋아할 줄 알고 다윗이 그들에게 무슨 상을 줄 줄 알고 그 짓을 한 거예요. 다윗이 어떻게 하죠? 그 자리에서 그 두 사람을 끌어다가 갖다 죽이잖아요. 그들은 다윗을 오해하고 있었던. 근데 그게 그때 당시 이스라엘 내의 민심이었고 어떻게 보면 세상의 권력 앞에 이렇게 다 머리를 숙이는 세상의 그러한 방식이죠. 어쩌면 여기 본문의 이 므비보셋도 다윗의 뜻과 상관없이 이런 세상의 흉흉한 민심으로 말미암아 만약 이 사람이 멀쩡하고 건강한 사람이었다고 한다면 이미 죽었을지도 모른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미 두 다리가 큰 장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무슨 짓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쩌면 지금까지 살아있을 수도 있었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자, 오늘 이 아침에는요, 자, 다윗도 다윗이지만 여러분 오늘 이 다윗이 요나단과 그의 집안 사람, 특히 그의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의 생존을 확인하고 사실상 명예적으로 뭐 어, 경제적으로도 마찬가지겠지만 그의 삶을 다 회복시켜 줍니다. 그래서 사울왕이 살아있을 때 가지고 있었던 재산을 다 므비보셋에게 돌려줍니다. 그리고 므비보셋을 어떻게 합니까? 예, 예루살렘에 살면서 자기 상에서 함께 먹는 사실상 왕자의 대우를 해준 거예요. 여러분, 사울이 살아있고 요나단이 정상적으로 살아있다면 사실 이 므비보셋도 왕자가 되고 왕이 될 수 있는 그런 서열에 있는 사람이죠. 그런데 이런 모든 명예적인 것을 다 회복시켜줍니다. 여러분, 다윗이 왜 이렇게 했을까요? 살아생전 요나단의 그 아름다운 사랑과 그 신실한 우정을 다윗이 잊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냥 인간적인 세상의 그림으로만, 관점으로만 본다면요, 요나단은 대단히 비운의 사람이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누구 때문에? 아버지 때문에. 사울이 그 정도만 아니었어도, 그냥 기본만 했어도, 참 요나단이라는 사람은 여러분 우리가 봐도 너무나 아까운 인물 아닙니까? 아까운 인물이에요. 어쩌면 사울이 조금만 정신을 차리고 다윗에게 그렇게까지 하지 않았다면 저는 그냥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요나단이 왕이 되었다 할지라도 다윗이 도와서 멋진 왕국을 이루었을 것이고, 다윗이 왕이 되었다 할지라도 뭐예요? 또한 요나단이 다윗과 더불어서 더 아름다운 이스라엘을 세울 수도 있었을 것이다. 그런데 이 영적으로 교만하고 타락하고 무너진 이 사울왕이 한 번 무너진 그것을 끝까지 돌이키지 못합니다.
결국 그의 죽음에 요나단도 같이 희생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요나단이라는 사람은 그냥 비운의 인물이었는가? 여러분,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오늘 이 본문에 두 번 반복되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자, 삼 절 중반절에 보니까 아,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칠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그에게 이르되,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다윗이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에게 말하죠. 뭐라고 말합니까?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누구로 말미암아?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할렐루야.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은총을 입은 사람은 우리가 보기에 누구입니까? 그의 아들 므비보셋과 또 그 밑에서 태어난 모든 자손이겠죠. 그런데 이 요나단의 은총은 과연 므비보셋에게만 임한 것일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자, 큰 그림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clears throat> 백성들이 사울보다 다윗을 더 좋아했을 때 사울이 그 시기심을 내려놓지 못하고 이 사람이 영적으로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이미 그는 그 이전에 무너졌어요. 그죠? 영적인 지도자와의 관계가 깨어지고 지도자의 말을 듣지 않고 그가 교만하여 자기 생각대로 할 때 이미 하나님이 그를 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신은 떠나고 악신이 그에게 이미 임할 때부터였습니다. 여기서부터 문제는 시작된 거예요. 맞죠? 어, 백성들의 말, 그렇지 않아도 영적으로 무너진 이 사람 마음속에 뭐가 들어오니? 시기가 들어오니. 이 시기가 보통 시기가 아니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발생하는 시기가 아니라 왕권을 두고 벌어지는 시기니 이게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울이 하루아침에 돌변을 합니다. 여러분, 처음에 사울도 다윗을 좋아했어요? 안 좋아했어요? 좋아했어요. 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윗을 그냥 돌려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를 바로 뭐예요? 예, 군에 입대시켰고 나중에는 군대의 장관까지. 사울이 물론 그 딸 미갈을 주고 사위를 삼은 것은 그것은 좋은 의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군대 장관으로 세울 때까지만 해도 사울도 다윗을 너무나 좋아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 똑같은 사건 앞에서 여러분, 요나단도 다윗을 좋아했어요? 안 좋아했어요? 이게 여러분 정상적인 마음이고 이게 마땅한 마음이에요.
그런데 요나단은 그 다윗을 좋아하고 사랑하는 그 마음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이 지켰어요, 안 지켰어요? 한 번도 달라지질 않았어요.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하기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요, 제 말 잘 들으세요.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진짜 사랑해야 될 대상이 누군가를 우리가 분별해야 됩니다. 믿으시면 아멘. 여기 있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요, 내가 그 사람을 얼마나 좋아하냐, 그 사람이 나한테 어떻게 하느냐, 이게 기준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고 인식해, 이게 여러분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의 민심이 사울에게서 누구에게로? 다윗에게로 넘어갑니다. 실제로 백성들이 사울보다 다윗을 더 좋아했어요. 그러면 사울왕이 느끼는 왕권의 유업을, 여러분, 사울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지만 사울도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생각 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사울 다음은 누굽니까? 누굽니까? 필연적으로 요나단입니다. 그러면 요나단도 사람이라면, 그렇잖아요? 요나단도 사람이라면 사울 다음은 바로 자신인데, 그런데 사람들이 자기 아버지보다도 다윗을 더 좋아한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요나단도 뭐예요? 순간적으로 얼마든지 그도 누구 편에? 다윗 편이 아니라 아버지 편에 설 수 있어요, 없어요? 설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어? 여러분, 저와 여러분 같으면 요나단처럼 그렇게 행할 수 있을 것 같죠? 아니에요. 일반적인 아들 같으면 다 사울 편에 서서 뭡니까? 어쩌면 사울보다 더 앞장서서 다윗을 죽이는 일에 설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요나단은 단 한 번도 뭐예요? 그런 마음으로 치우치거나 흐려지지 않았다. 이게 여러분 요나단의 가장 위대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요나단이 비운의 죽음을 맞이한 것 같지만 저는 천국에서의 요나단이 크게 존귀한 자가 됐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는 인생의 기준으로 보면은 그는 제대로 꽃도 피우지 못하고 젊은 나이에 그렇게 죽은 것 같지만 하나님 나라에 가서는 그렇지 않았을걸요. 여러분, 나중에 끝까지 다윗 편에 서서 다윗을 변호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요나단입니다.
나중에 사울이 다윗을 잡아 다닐, 잡아 죽이려고 수천의 군사를 거느리고 쫓아다닐 때도 몰래 그 헤렛 수풀인가요? 들어가서 다윗을 격려하면서 위로해 줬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요나단입니다. 그때 요나단이 뭐라고 말씀했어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이다. 여러분, 이게 요나단의 판단과 분별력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요, 요나단 이 사람은 좀 바보 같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렇지 않습니다. 요나단이 정확히 본 거예요. 할렐루야. 아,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이 자아가요, 우리의 판단과 분별력을 이렇게 왜곡시키고 우리의 분별력을 이렇게 흐려놓는 거예요. 옳은 것도 바른 것도 뭐예요? 내 중심에서 생각해 보면 뭐예요? 이건 잘못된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가 이런 자아 중심으로 기울어진 우리의 이 죄성을 자꾸 이용하고 건드리는 거다. 오늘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받은 이 므비보셋이 받은 이 은총은요, 여러분 잘 보세요. 큰 그림에서 보세요. 이 요나단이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있잖아요. 저는 다윗도 살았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요나단이 인간적인 생각으로 아버지 편에 섰다면 여러분, 다윗이 참을 수 있었을까요? 다윗이 끝까지 사울왕에게 손을 대지 않고 하나님의 입장에서 그 심지를 지킬 수, 저는 요나단이 분명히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만약에 요나단마저도 요나단마저도 인간적인 자기 중심적인 마음을 품고 사울 편에 섰다면 다윗 못 참죠. 참을 이유가 없다고 볼 수도 있겠죠. 여러분, 그래서 다윗이 있잖아요. 전면적으로 만약에 사울과 맞섰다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했을까요? 오늘 다윗은 있을 수 없단 말입니다. 오늘 다윗이 이 자리에 설 수 있는데 가장 큰 공을 세운 사람은 바로 누군지 아세요? 그게 요나단입니다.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은총을 입은 사람이 므비보셋이 아니라 다윗이 이것을 알았던 거예요. 오늘 내가 여기에 있기까지 요나단의 그 바른 분별력과 그 넓고 변치 않는 신실한 사랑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에서 본다면 이 요나단의 공이 얼마나 크고 귀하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다윗과 사울과 요나단이 맞붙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결정적으로 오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 어떻게 됐을까요? 성할 수 없습니다. 다윗도 세워질 수 없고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도 뭐예요? 엉망진창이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은총을 입은 사람이 므비보셋만이 아니요 다윗이요 이스라엘 전체가 그 은총을 입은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이 마음을 가난하게 한다는 게 뭐냐면 내 중심으로 기울어져 있는 이 생각과 판단의 이 틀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해서 뭐예요? 바로 분별하고 그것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어야 돼요. 믿습니까? 네. 여러분, 이게 마음이 가난한 심령이에요. 이게 하나님을 모실 수 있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심령이에요. 오늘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은총을 주겠다. 이 요나단의 은총의 비밀은 요나단의 바른 분별력과 그의 선택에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요나단과 같은 분별과 선택이 있는가를 우리가 이 새벽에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중심대로 생각하는 게 그게 나를 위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중심대로 판단해야 돼요. 할렐루야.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게 남을 위하는 생각이 아니라 진정 나를 위한 생각일 수 있다. 이런 요나단의 분별과 선택으로 말미암아 이런 요나단의 은총과 영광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주여.